안녕하세요. 공방율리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바다의 별 묵주지갑을 만들 때 필요한 자수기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수기법은 총 3가지고요. 첫 번째 spiderweb rose stitch 자수 나와볼게요. 저는 4가닥으로 꽃을 만들었고요. 자, 기둥을 먼저 5개의 기둥을 먼저 세워줄 거예요. 5개의 기둥을 밖에서 안으로 기둥을 세워주시는데 기둥이 원단이 너무 당겨지지 않도록 살짝 힘을 빼고 기둥을 세워주세요. 밖에서 안으로 홀수 기둥을 세워주시면 돼요. 그래서 안으로 다 세워주시면 이렇게 살짝 여유가 있어요. 이렇게 세워주시고 중심에서 가장 가까운 부분에 바늘을 아무 위치나 뽑아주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바늘을 아래에서 위로 뽑아주시고 이 기둥이 이제 기준으로 하는데 하나를 걸르고 바늘을 실을 걸어주시는 거예요. 걸르고 하나 띄고 하나 기둥, 그리고 하나 띄고 이렇게 교차해서 기둥에 실을 엮어서 꽃을 완성해 주시는 거예요. 중심 부분은 조금 당겨서 꽃몽오리를 좀 촘촘하게 만들어 주시고 바깥으로 갈수록 당겨주시면 꽃이 안쪽으로 실이 숨어서 들어가기 때문에 이렇게 했을 때 동그라미 모양에 맞춰서 꽃을 예쁘게 만들어 주세요. 하나 건너뛰고 이렇게 계속 같은 방법으로 실을 엮어주시면서 꽃을 완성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기둥을 세워주신 거를 다 가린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기둥이 안 보일 정도로 채워주세요. 이렇게 채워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기둥이 안 보일 정도로 엮어주신 다음에 다음번에 들어갈 기둥, 그러니까 여기는 빼고 하나 건너뛰고 다음에 바늘을 꽂아줘야 하는 위치에 그 기둥에다가 밑으로 기둥 사이에다가 숨겨서 얘를 밑으로 바늘을 빼주시면 돼요. 이렇게 하면은 spiderweb rose stitch가 완성이 됐고요. 두 번째 lazy daisy stitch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실을 왼쪽으로 뽑아주시고 같은 자리에다 바늘을 꽂아서 원단에다 걸쳐주세요. 그리고 왼쪽으로 뽑아놓은 실을 바늘 위로 걸쳐서 바늘이 꽃 모양을 만들 수 있도록 꽂아서 위로 한 땀 꽂아서 고정해 주시면 되고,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실을 뽑아서 왼쪽으로 걸쳐 놓으시고 바늘을 실이 나온 자리에 같이 꽂아서 원단에 걸쳐 놓은 상태에서 왼쪽으로 뽑아 놓은 실을 바늘에 걸쳐서 바늘을 뽑아주세요. 그리고 위로 한 땀 이렇게 마무리해 주시면 돼요. 왼쪽으로 걸쳐 놓고 바늘을 원단에 걸쳐 놓고 뽑아서 위로 한 땀. 바늘이 뽑혔어요. 잠시만요. 위로 한 땀. 이렇게 해서 마무리 지어주시면 돼요. 이 lazy daisy stitch는 이파리, 꽃잎이 아니라 잎사귀 할 때 수놓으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완성했고, 세 번째 German knot stitch 자수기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점을 4개를 찍어놨어요. 첫 번째 위에 점에서 바늘을 빼주세요. 빼주시고 사선으로 바늘을 꽂고 빼주시면 돼요. 이렇게 빼주시면 이 사선으로 나아진 이 실이 있는데, 이 실을 바늘을 왼 실을 밑으로 당겨 놓고 아래로 꽂아주세요. 이렇게 꽂을 거예요. 실은 여기 있어요. 이렇게 놓고 실을 당겨주시고 다시 실을 잡아주시고 바늘을 똑같이 꽂아주시는데 이번에는 실이 바늘에 이렇게 걸쳐지게 해 놓으시고 실을 뽑아주세요. 자, 그리고 마지막에 이 점에다가 꽂아주시면 돼요. German knot stitch. 다시 한번 나오고 사선으로 실을 뽑아주시고 바늘을 실은 아래이고 바늘을 첫 번째 자수에 걸어서 이렇게 빼주세요. 다시 바늘을 꽂고 실을 바늘 아래로 걸쳐 놓고 바늘을 뽑아주시고 꽂아주세요. 다시 사선 이렇게 뽑아주시고 다시 실을 아래에다 걸치고 또 마지막 점 꽂아주시면 German knot stitch가 완성이 됐습니다. 이렇게 해서 바다의별 묵주지갑을 만들 때 필요한 자수기법 3가지를 알려드렸습니다. 네, 다음 시간에 만나요.